세계로 통하는 문, 세계가 향하는 문. 이제 와이에스비가 열어갑니다. 세계와 통하는 창조적 리더십.
Yonsei School of Business.
천팔백팔십오 년 사랑과 헌신 그리고 개척정신을 토대로 대한민국 최초의 근대적 교육기관의 문을 연 연세대학교. 이제 세계 백 위권 대학으로 발전했습니다. 또한 천구백십오 년 이 땅에 경영학 교육을 도입한 이래 와이에스비는 대한민국 경제성장 오십 년사를 이끌어온 수많은 리더들을 배출해왔습니다. 이제 와이에스비는 눈부신 역사와 전통을 이어받아 세계적인 시각을 지닌 창의적이고 윤리적인 리더를 육성해 대한민국 리더를 넘어 세계의 리더들을 배출할 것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교수진과 해외 저명 교수들의 강의, 그리고 씨이오 출신 자문위원들과 국내외 글로벌 리더들의 초청 강연까지 미래와 세계의 나침반이 되는 지성들이 모여 창조적이고 윤리적인 리더를 위한 길잡이가 돼주고 있는 YSB. 세계를 대표하는 지성들이 와이에스비에서 진정한 글로벌 리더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와이에스비는 글로벌 리더를 육성하기 위해 기업의 프로젝트를 해외에서 수행하며 글로벌 경영 환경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유겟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는 경영 환경을 해외에서 직접 체험할 수 있다는 것.
와이에스비에서의 다양한 글로벌 체험은 저의 시야를 세계로 넓혀주었습니다.
또한 학술적 전문 지식을 넘어 실무에서도 즉시 적용 가능한 글로벌 경쟁력을 키워주고 있으며 옥스포드 대학, 컬럼비아 대학, 시카고 대학 등 세계 육백여 개 명문 대학과 맺은 글로벌 네트워크를 통해 창조적 리더로의 성장을 돕고 있습니다.
세계가 찾아오는 지성, 이곳이 바로 진정한 글로벌 와이에스비입니다. 국내 최초로 영어 엠비에이 과정을 개설한 YSB, 국내 최초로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 선정 세계 백 대 이엠비에이에 진입한 YSB, 해외 이십여 개국에서 모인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이 글로벌 경영에 필요한 팀 프로젝트 수행과 현장 중심의 교육 등을 통해 한국을 배우고 아시아를 배워 세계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延世大学经营大学的教育方针及学习环境，使我拓展了了解经济的视野。
Меня удивило высокое качество образования, соответствующее лучшим мировым стандартам.
Durch meine Ausbildung an der Yonsei School of Business lerne ich viel über das asiatische Geschäftsleben und natürlich auch über Korea, darüber, wie Korea eine Brücke zwischen verschiedenen asiatischen Ländern darstellt.
세계 수준의 창조적 첨단 교육 인프라가 함께하는 YSB. 최첨단 아이티 기반의 유비쿼터스 도서관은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는 창조적 공간입니다. 또한 창의성과 세계적 경쟁력 확보를 위해 이천십이 년 건립을 목표로 최첨단의 인프라 구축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재계는 물론 세계 수많은 분야에 자리 잡은 삼만여 명의 동문들, 그리고 동문들의 후원과 참여를 통해서 만들어가고 있는 다양한 동문 연계 프로그램들, 바로 세계적 경영학 교육 인증기관 에이에이씨에스비가 극찬한 와이에스비만의 동문 네트워크입니다.
통상 전문가가 갖추어야 할 설득 능력, 전략적 사고, 상대방과의 소통 의지, 칠 점 팔 개의 정신력, 인간미까지 와이에스비의 글로벌 리더십 교육에서 키울 수 있습니다.
저는 연세대학교 경영대학에서 키워낸 창의적인 리더십이 초경쟁 시대에 대처할 수 있는 마르지 않는 원천이 되었음을 확신합니다.
저에게 연세대 엠비에이는 쉽게 접할 수 없는 다양한 분야의 지식 함양은 물론 각계각층의 전문가들과의 만남으로 다양성을 체험할 수 있는 학습적 모험을 가능하게 하는 곳이었습니다.
와이에스비는 글로벌 리더가 꼭 지녀야 할 변화에 대한 감각을 체계적으로 심어주는 훌륭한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두가 하나 되는 공동체 의식과 서로 간의 활발한 교류를 통해 이루어지는 동문 네트워크는 연세 경영에서 얻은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대한민국 백 대 기업 씨이오 배출 일 위.
기업이 뽑은 국제성, 창의성 부문 일 위.
공인회계사 누적 배출 실적 국내 대학 일 위.
이제 와이에스비는 이러한 눈부신 성과를 바탕으로 세계의 명문으로의 힘찬 도약을 시작합니다.
세계 삼십 대 베스트 비즈니스 스쿨을 지향하는 와이에스비에서 여러분의 원대한 꿈과 무한한 잠재력을 최대한 실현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이제 와이에스비에서 더 높은 꿈을 꾸십시오. 와이에스비가 당신의 꿈에 날개를 달아드리겠습니다. 세계와 통하는 창조적 리더십을 키워드리겠습니다.
Creative Global Leadership. Yonsei School of Business.